우리 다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헛되지 않은 경건, 헛되지 않은 경건. 좀 적극적인 제목을 붙이면 유효한 경건은 무엇인가, 이렇게 붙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사람은 이 세상에서 어떤 형태로든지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평균적이고 대다수의 사람들의 생활은 무엇입니까? 그냥 사회생활이요 경제활동이죠. 돈 버는 일에 열심을 다하고 있고 그것을 통틀어서 사회생활, 집으로 돌아오면 가정생활, 이렇게 지칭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무엇이라고 평소 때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평균적이고 일반적인 사람들하고는 전혀 다른 수식을 붙이죠. 그것은 바로 경건의 생활, 경건한 생활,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나의 삶은, 나의 생활은 경건의 수식에 합당한가? 아니면 그것은 나와 동떨어져 있는 영역인가? 한번 오늘 이 시간 잘 살펴보시고, 나는 그냥 사회생활하고 가정생활하고 경제활동하는 그러한 피조물이 아니라 가정이 됐든 사회가 됐든 일터가 됐든 경건의 수식이 합당한 그러한 생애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세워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나는 그냥 사회생활하는 그런 피조물이나 존재가 아니다. 경건의 생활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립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이미 방향성을 잃어버린 방황의 길로 들어선 것과 다를 수 없습니다. 왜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유리방황을 합니까? 이스라엘도 유리방황을 했죠. 출애굽을 해서 홍해를 건넜는데 광야 생활은 일주일 내지 열흘이면 족한 길을 왜 40년 동안 뱅뱅뱅 돌면서 방황을 했습니까? 바로 자신들이 삶이 경건해야 될 삶이요, 경건의 생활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그들은 간과했고 멸시했고 그리고 그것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들은 뱅뱅뱅뱅 돌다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인이라 할지라도, 신자라고 일컬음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의 삶의 경건이라는 수식에 맞지 아니하면 그는 방황자에 불과한 겁니다. 교회 다니는 방황자, 신자로서 떠돌이와 같은 그런 목표를 상실해버린 그러한 안타까운 신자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죄라고 하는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죄는 무엇입니까? 표적, 과녁에서 벗어나는 게 죄입니다. 우리는 경건이 목표가 되어져야 되고 경건에 이르는 훈련을 해야 되고 경건의 삶을 살아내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할 때 우리는 죄를 짓는 것이요. 죄는 곧 유리방황에 해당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호칭을 듣는다고 그래서 내가 유리방황에서부터 벗어났다, 죄로부터 우리가 벗어났다 라고 우리가 단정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과녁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그 표적을 향해서 정확하게 나아가지 아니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근심과 슬픔의 대상으로 전락되어지는 겁니다. 방황하는 자는 방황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근심의 대상이요 하나님의 슬픔의 대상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의 생애에 기대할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근심의 대상이요 슬픔의 대상은 그렇게 하지 말아라고 하는 경고성 하나님의 사인과 시청각적인 어떠한 하나님의 교육의 어떤 자료가 주위 사람들이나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겠죠. 근데 그것도 무시해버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들겠죠. 채찍을 드는 겁니다. 죄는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이 가해진다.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아픔을 당하게 되거나 또 인생에 있어서의 쓰라린 이런저런 고통이 따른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다루심이요 징계입니다. 왜요? 목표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목표를 다시 발견하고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라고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아니하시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불행한 일입니다. 그런 일이 있기 전에 우리는 꾸준히 계속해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고 믿습니다. 목표를 향해서 잘 나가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경건입니다. 경건은 어려운 단어가 아닙니다. 굉장히 쉬운 단어입니다. 경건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그러셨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외모를 보잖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한국 사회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여자를 볼 때 솜씨, 맵시, 말씨, 삼씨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다 그 외모적인 것 아닙니까? 그리고 자기에게 유익을 얼마나 취할 수 있는 대상인가를 판단하기 위해서 그렇게 기준을 두고 사람들을 평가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그랬습니다. 중심은 왜 보십니까? 무엇을 보십니까? 그 속에 하나님의 품격을 이루고 있는가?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은 또 다른 표현으로 요약하면 거룩한 마음인가. 그 거룩한 마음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상태입니다. 근데 거룩을 실패했다. 더러운 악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 자기 고집으로 살아간다. 자기 뜻으로 살아간다. 자기 감정에 충실하다. 이것은 다 하나님의 뜻과 어긋난 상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중심을 보실 때 대단히 슬퍼하고 대단히 근심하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노여워하시는 그러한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경건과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어떻게 살아요? 지 뜻대로 살아가는데 어떻게 경건하게 살 수 있습니까? 지 기분이, 자기 생각이, 자기 의도가 우선이면은 항상 죄 짓는 길을 가는 겁니다. 방황의 길을 가는 겁니다. 잃어버린 자의 길을 가는 겁니다. 영적으로 병든 자의 길을 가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시고 안쓰러워하시고 슬퍼하시고 그리고 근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방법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살지 말거라. 그렇게 살면 너 안 된다. 여러 방법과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귀를 닫고 눈을 가리면 그 다음 단계는 이제 하나님의 직접적인 다루심. 우리는 그러한 단계에 나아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경건의 목표를 두고 경건에 이르는 훈련을 하면서 간혹 우리가 경건에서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경건하려고 했지만은 이런저런 핑계와 이런저런 이유와 나태와 안일과 방종과 다시 육신이 활성화가 되는 바람에 경건과 동떨어져 있는 거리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빨리, 빠르게, 신속하게, 아주 잽싸게 회개하고 다시 일어나서 거룩과 경건의 삶을 지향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한 것을 깨끗이 씻어주십니다. 어떠한 넘어짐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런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내가 잘못을 안 해야지라고 노력하기보다는 잘못했을 때 빠르게 회개하고 자백하는 게 훨씬 더 지름길이요, 훨씬 더 좋은 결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잘못을 우리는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 예수님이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체휼하셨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백하면 다시 우리는 거룩과 경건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이 거룩에 의한 경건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거룩이라고 하는 말은 또 다른 쉬운 말로 하면 우리 마음의 인성이 됨됨이가 아주 진리화된 좋은 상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거룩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마음을 가진, 새 마음을 가진 자는 새 생활을 할 수 있는데 새 생활이 바로 경건인 겁니다. 예수의 품행이 삶으로 실제가 되어지는 것, 실현되어지는 게 경건입니다. 경건이 대단히 쉽죠. 예수의 생애가 내 삶을 통해서, 내 생활을 통해서 재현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같이 말하고 예수님과 같이 행동하고 예수님과 같이 선택하고 예수님과 같이 결정하고 예수님과 같이 인간관계를 맺는 것이 경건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생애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나와 같은 악인이, 죄인이, 유리방황하던 자가 바로 경건한 삶을 지향하면서 예수님의 생애를 재현한다는 것. 그래서 이 예수님의 생애가 재현되는 것을 또 다른 곳에서는 아름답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열매라고 이렇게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짜 목자인지 진짜 목자인지는 그 사람이 지향하는 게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봄으로 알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가 좋은 품격을 지향하면서 아름다운 품행을 나타내는지의 여부가 그 사람을 보는 평가 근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를 믿은 후부터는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는 가까운 이웃으로부터 친지들로부터 친구들로부터 평가를 받습니다. 아, 바뀌었네, 안 바뀌었네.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네. 아니면 더 악해졌네. 더 나빠졌네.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듯이 좋은 품격을 이루어가고 아름다운 품행의 삶을 살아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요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경건을 지금 두 번이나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적극적인 측면에서의 그 경건과 소극적인 측면에서의 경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은 소극적인 의미에서의 경건입니다. 어떤 경건입니까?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 천천히 해라. 그리고 성내기도 더디하라. 우리가 이 말이 경건에 있어서의 거의 절대 비중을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됨됨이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거의 언어를 통해서 말하는 말 태도에 의해서 다 드러납니다. 욕설을 하고 언어폭력을 하는 사람이 됨됨이가 좋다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 됨됨이대로 말하는 겁니다. 됨됨이대로 욕을 쏟아냈든지 언어폭력을 하든지 거친 말을 쏟아냅니다. 그러나 마음이 너그럽고 온유한 사람, 겸손한 사람은 말이 어떻습니까?
항상 이타적이고 상대 위주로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소통하지 않습니까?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격이 급한 사람은 어떻게 대화를 합니까? 자기 말만 따발총처럼 쏟아내고 듣지도 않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좋은 인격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에 의해서 그의 생각과 언행이 지금 주관되어지고 있고 인도받고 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귀는 두 개요, 입은 하나가 왜 하나입니까? 듣기 두 배를 듣고 절반만 이야기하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근데 나는 두세 배를 이야기하고 상대는 말할 기회도 안 준다. 이것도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빈정이 상한다 그러잖아요. 상처를 받잖아요. 뭐 때문에요? 거의 말 때문에 상처받고, 기분이 왜 잡치고 상해요? 거의 말 때문에 그렇잖아요. 말과 표정. 그리고 불쾌하고 속에서 막 성이 나고 분노가 끌어올리는 게 왜 그래요? 그 말실수 때문에 그렇잖아요. 인격을 모독한다든지 약점을 건든다든지, 그리고 들춰내지 말아야 될 그 과거의 일들을 들춰낸다든지 상대편을 끌어내기 위해서. 그래서 이 언어라고 하는 것은 경건에 있어서의 주춧돌과 같다. 굉장히 매우 중요한 것이다. 자, 지금까지 어떻게 언어를 사용해 왔습니까? 말하기는 천천히 하고 듣기는 속히 하는, 상대의 의중을 빨리 알아차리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멍 때리지 말고 집중해서 그냥 건성으로 듣지 말라, 그런 의미도 뭐 포함될 수 있겠죠. 그래서 경건한 사람의 표식은 이 언어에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헛되지 않은 경건한 삶을 살려고 한다면 우리는 내 언어 사용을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사람은 평균 25,000마디의 말을 한다고 합니다. 생각은 5만 가지를 하고. 근데 25,000 말의 말이 꼭 필요한 말인가? 친절한 말인가? 상대에게 유익을 주는 말인가? 한번 걸러서 얘기해야 됩니다. 생각하고 얘기해야 됩니다. 그냥 막 함부로 얘기하는 것은 분명히 말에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실수를 전혀 안 할 수는 없겠지만 실수를 최소화하려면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어떤 말인가? 상처를 줄 수 있는 말은 아닌가? 상대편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은 아닌가? 불쾌한 생각을 들게 하지 않는가? 아니면 상대편의 분노를 유발시키는 말은 아닌가? 한번 걸러봐야 돼요.
친절한 말인가? 따뜻한 말인가? 덕을 세우는 말인가? 유익을 줄 수 있는 말인가? 그렇지 않으면 차라리 침묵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내 스스로는 내려놓고 말씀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받느냐? 이 본문에는 온유함으로 받으라 그랬는데 겸손함으로 받으라 라고 하는 게 올바른 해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안 받고는 어떠한 태도에 의해서 결정되어집니까? 바로 겸손이냐 교만이냐. 교만하면 하나님 말씀 받지 않습니다. 내 생각이 탁월하고 뛰어난데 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 뭐하러 예배가? 그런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계속해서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쏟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관계에는 민감하고 이제는 대단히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가까운 지인들과 담을 쌓고 등 돌리고 사는 이들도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 경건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꼭 필요한 방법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도 매일매일 받아야 됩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따르며 12 제자가 따를 때 나를 따라오려거든 누구든지 제자든 무리가 됐든 성별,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나를 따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라고 하는 이 본성, 옛사람, 타락한 약한 성품을 그냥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백날 따라가도 소용이 없습니다. 근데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내려놓는 겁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를 부인하는 겁니다. 그런 겸손은 말씀을 듣게 돼 있고 말씀을 마음에 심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해야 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그랬습니다. 끌어내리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겸손한 자를 때가 되면 높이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은 돈이 비용이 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내가 악한 존재예요. 티끌과 같은 존재예요. 먼지와 같은 존재로 돌아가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덧입혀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피조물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자 심고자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태도가 겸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겸손한 자는 하나님 복을 주십니다. 시간의 문제지 때가 되면 반드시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복을 주십니다. 어떤 복을 주십니까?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육체가 건강한 이런 은총받은 생애, 복이 임하는 생애가 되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교만하면 정반대입니다. 영혼이 망가진 채로 범사가 꼬일 대로 꼬이고 육체도 항상 면역력이 떨어져서 질병에 노출되고 전염병에 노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함으로 말씀을 채워서 깨끗한 마음, 거룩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보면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이 깨끗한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받아야 되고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말씀을 듣기만 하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내라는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듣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고 얼마나 자기를 점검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듣는 데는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지식이 됐든 정보가 됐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일주일에 한 번이든 뭐 두 번이든 많이 듣는데 대부분이 실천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헛된 경건이라는 겁니다. 거울을 보고 나서 자기 얼굴을 잃어버리는 것처럼 말씀을 듣고 나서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이 자기 뜻, 자기 의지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면은 그 경건은, 보여지는 경건은 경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생애가 재현되어지는, 진리가 실천되어지는, 순종되어지는 삶이 진정한 경건인데 그런 경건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헛된 경건. 교인이요 신자인데 하나님이 들여다보니까 헛된 경건, 아무 의미 없는 그러한 모양뿐인 그런 경건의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야고보 목사가 이야기가. 그리고 그것은 자기 마음을 속이는 행위라는 이야기입니다. 듣고 공감하고 아멘했으면 그것을 실천해야 되는데 실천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26절의 그 혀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이 경건 헛것이다. 경건을 추구해도 경건에 이를 수가 없고 헛된 경건이다. 그래서 우리는 내 혀가 재갈 물린다는 것은 더 이상 내 생각에 의해서 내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적인 그러한 악한 생각, 악한 기질, 삐뚤어진 하나님 형상을 잃어버려진 그 생각 체계에 의해 가지고 내 혀가 사용되어지지 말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혀가 사용되어질 때에 그 경건이 참된 경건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사용되어질 때만 우리가 상대에게 유익을 줄 수 있고 덕을 끼칠 수 있고 친절한 말로 책망을 하더라도 사랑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하면 문제가 생기지 않는데 내 기준과 관점에 의해 가지고 내가 누구를 책망하면 반드시 반발이 생깁니다. 반항심을 갖게 되고 더 어긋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성령에 의해서 말씀으로 우리가 책망하고 바르게 붙잡아주면 그러한 어떤 역기능적인 부작용이 없습니다. 성령으로 혀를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내 혀를 내 마음대로 사용했으면 회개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사용해도 아차하는 순간에 우리는 본성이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극한 상황이 찾아오면 이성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영성도 잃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막 분노로 반응하게 되고 육신으로 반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적극적인 경건은 무엇입니까? 환난 중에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것. 전쟁이 났거나 경기가 불황이거나, 우리나라는 지금 복지국가가 돼서 굉장히 이렇게 복지 혜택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못한 나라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참된 경건은 이렇게 사랑이 실천되어지는 예수의 그 품격과 품행이 삶으로 실제가 되어지는 것이 경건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건은 무엇입니까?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의 평균과 보편에 의해서 살아가는 그냥 사회생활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성령에 의해서 예수님의 품격을 이루고 예수님의 품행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경건이 우리 생애의 목표요, 우리가 사는 방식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경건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경건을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않길 바랍니다. 경건의 목표를 두고 경건에 힘쓰고 경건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 삶은 오히려 훨씬 쉽고 가볍게 되어지리라고 믿습니다. 무겁고 힘들게 살아가는 이유는 경건과 동떨어질수록 훨씬 더 무거워지고 훨씬 더 힘들어지고 훨씬 더 괴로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역설적으로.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07편에 사람이 어둠에 갇히고 곤고에 빠지고 쇠사슬에 묶이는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뜻인 이 경건과 등을 돌리고 담을 쌓고 살기 때문이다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건을 붙잡아야 됩니다. 경건에 힘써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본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요, 방법이요, 태도입니다. 그래서 경건하지 못한 것 때문에 아파하고 힘들어할 수는 있어도 우리가 내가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 때문에 속상해하고 힘들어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경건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수식에 걸맞게 살아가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런 생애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